하나, 둘, 셋. 자, 시작을 합시다.
네.
자, 영화를 기다리며 사 화가 찾아왔습니다. 사실 저번 달에 한 저저번 주쯤에 사 화가 나갔어야 되는데 제가 다른 공부를 했던 뭐 핑계죠.
<laughs> 그죠?
핑계. <laughs> 아, 뭐 존댓말로 해도 되고 반말로 해도 됩니다.
아, 일단 존댓말로 하는 거죠? 오케이. 아,
예, 아무튼 사 화는 저번 주에 찾아오지 못했고 오늘은 이종경 감독님을 모시고 한번 <laughs> 클럽 제로죠. 네, 클럽 제로라는 영화를 기다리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클럽 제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기소개요?
네.
어, 뭘, 어떤 걸 소개해야 되려나? 저는 충남대학교 언론정보학과의 사 학년으로 재학 중인 이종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그냥 학생이신가요?
네, 저요, 뭐, 네.
아, 그러면 이종경 감독님 말고 이종경 학생으로 부르는 게 맞을까요?
아, 근데 어딜 가서 저 스스로를 감독이라고 표현한 적은 거의 없거든요. 보통 <laughs> 그냥 학교 다니는 이종경이지 감독 이종경이라고 소개해 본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좀 어색하긴 하네요, 확실히. 그 명칭이.
아, 근데 오늘 사실 이종경 학생을 <laughs> 뭐, 학생을 데리고 와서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이번 mailing 발송되는 영화 중에 한 편이 이제 연출하신 영화잖아요.
네. 네. 음. 아, 그죠. 아, 그럼 근데 감독이라는 그거 듣기 좋은데 그냥 감독으로 불러주세요.
네.
<laughs> 듣기 좋네.
<laughs> 그래서
맞네, 맞네.
mailing으로 이번에 Fuck You라는 영화가 발송이 되는데 그걸 연출했던 사람이고, 유튜브에 <laughs> 이거를 우리가 올릴 때 Fuck You를 삐 처리를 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지금 이게 제 머릿속에 제일 있거든요.
어우, 드디어. 네. 아, 제가 안 그래도 그 영화를 누군가한테 보여주고 싶을 때 파일을 원본을 옮기기 너무 용량이 크잖아요. 그래서 유튜브에 비공개로 저만 볼 수 있게 올려놨거든요. 근데 제목이 Fuck You라 그런지 그게 그 성인 인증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죠?
맞아요.
노란 딱지가 붙을 것 같아.
맞아요. 노딱이 붙어요.
그래서 제목을 Fuck You로 하지 말고 에프엑스엑스케이유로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들고, 아마 B 처리를 하던지 아니면 자막을 달 때 그냥 fuck, 한글로 fuck you라고 돼야 약간 그럴 것 같거든요.
네. 아, 음, 네. 네. 아, 자막할 때.
그래서 좀 아리까리한데 아무튼 그 영화 설명 좀 <laughs> 해주세요.
그런가? 영화 설명이요?
예.
영화. 뭐 일단 줄거리부터 소개를 좀 해야겠죠? 시놉시스는 아, 잘 기억이 안 나네? 잠깐만요. 그 주인공이, 주인공이 그 영화 감독을 꿈꾸는 주인공이 어, 어떤 알바를 하다가 어떤 강도를 <laughs> 만나는데 그때 그냥 그 전에 나가려고 준비하면서 봤던 그 엿을 날리는 열가, 아, 그냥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이거 설명. 아, 너무 꼬였다.
이렇게 어, 처음부터 설명해보세요.
네.
예.
그러니까 어, 그냥 영화 감독 지망생인 주인공이 있는데 자신을 힘들게 했던, 영화를 찍으면서 스트레스를 받게 했던 열 명의 사람들에게 엿을 날리러 가는 영화입니다. 원래는 로드무비로 찍고 싶었어요. 근데 포기했지만. 음.
<laughs> 어쩜 이렇게 자기 영화를 설명을 잘 못하는지 싶은데, 어, 저 같으면 그렇게 표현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설명하기 어렵네, 이거. <laughs>
그냥 주인공이 본인을 힘들게 했던 사람들을 엿먹이고 다닌 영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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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깔끔하다. 진짜 깔끔하다.
어, 이렇게 되게 깔끔할 것 같은데.
이게 맞아요. <laughs> 이게 맞아요. <laughs> 정확히 깔끔하네. 제가 근데 좀 얘기가 세자면 자꾸 안 그러려고 노력을 하는데도 이야기를 쓰면은 좀 자전적인 이야기가 들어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어디서 본 얘기인데 요즘 단편 영화, 독립영화 찍는 젊은 감독들이 자기 이야기 말고는 하지를 못한다 이런 얘기를 들어서 최대한 피하려고 하는데 이번에 좀 제 이야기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음,
어쨌든
뭐 영화 좋습니다. 한번 mailing 발송했을 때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이디어가 조금 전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예.
음, 이거 자랑은 아니지만 이번 영화 찍을 때 준비를 너무 급하게 해서 엄청 걱정을 했었거든요. 막 그 전날에 스토리보드 쓰고 막 그랬었는데 생각보다 평이 다 좋아가지고 저도 좀 놀랍, 놀랍기도 하고 <laughs> 고맙기도 하고 그런 영화인 것 같아요. 사실 네.
근데 잘 찍어놓고 왜 영화 설명을 못하는 거예요? <laughs> 자, 이제 아까 제가 말해줬으니까 다음부터는 다른 데 어디 가서 설명 잘하세요.
아, 네. 아, 오케이. 딱 그렇게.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 진짜 깔끔한 것 같네.
예, 한번 본인 입으로 한번 딱 얘기해보세요.
제 영화는, 어, 자신을 힘들게 했던 사람들에게 엿을 날리러 다니는 영화감독 지망생의 이야기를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laughs>
<laughs> 또 너무 길어지잖아. 그냥 <laughs> 엿을 매기는 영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엿을 매기는 영화?
약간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일단 오늘 저희가 볼 영화가 클럽 제로입니다.
음, 네, 클럽 제로.
사실 이거가 지금 사 화여서 전에 세 번을 이제 진행을 했을 거 아니에요.
네.
영화를 기다리며를 세 번 우리가 영화를 기다려봤을 거 아니에요.
네. 음.
그 영화들은 제가 다 선택을 했었어요.
아, 그래요?
사실은. 예.
어.
앞에 영화들은 제가 다 선택을 했었는데 이번 영화는 제가 좀 이제 보고 싶은 거를 한번 얘기를 해봐라 해서 감독님이 선택하신 영화거든요.
네. 네. 아, 맞죠. 좀, 좀 뜬금없이. 네.
왜 클럽 제로를 선택하셨나요?
<laughs> 이것도 들으면 좀 어이없을 수 있는데 제가 스포일러 당하는 걸 진짜 극도로 싫어하거든요. 어느 정도냐면은 뭐 영화의 시놉시스나 아니면은 뭐 예고편? 또 더 나가서 뭐 거의 별점까지도 보는 걸 싫어하는데 그래서 그냥 아, 딱히 뭐 정보를 찾아본 건 없고 그 영화 시간표를 보여주셨거든요, 형이. 봤는데 제목이 그냥 제일 끌리는 걸로 네 글자 좋잖아요. 펄프 픽션 갖고 클럽 제로하고.
음, 아, 저는 그냥 어, 이 자식이 클럽을 좋아하나?
<laughs> 네.
라는 생각을 했는데
북? 클럽.
혹시 그 클럽이란 글자에 끌리신 건 아닌가요?
네? 아, 아니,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뭔가 그 어감이 좋더라고요. 클럽 제로.
클럽 제로. 요즘에 그리고 제로라는 말 되게 많이 쓰잖아요.
그죠. 제로, 맞죠.
코크 제로, 뭐 펩시 제로.
음식 뭐 웬만하면 거의 다 제로니까. 근데 또 제로가 아니면 또 안 먹을 정도로 제로가 많아져서.
혹시나 하는 걱정이 이 영화가 영양가가 없으면 어떡하죠?
네. 영양가가 없으면요?
진짜 제로면 어떡하죠? 영화의 칼로리가 다 빠져있는 영화면 어떡하죠?
오, 좋은 표현인데요? 근데 그게 좀 아찔하네.
<laughs>
좀 아쉬운 거죠, 뭐. 좀 아쉬운 거죠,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시놉시스나 뭐 이런 것도 안 본다 했잖아요.
네네.
스포일러 싫다고.
네.
저는 조금 찾아봤어요. 왜냐면 어쨌든 둘이 얘기를 해야 되니까.
네. 아, 그죠. 오케이, 해야 되니까.
저도 사실 잘 안 찾아보고 가는 편인데.
네.
근데 또 여기서 시놉시스를 얘기하면 본인이 싫어하는 걸 하고 영화를 보러 가니까 내가 자세히는 얘기는 안 할게요.
아, 아, 오- 오케이.
근데 그 시놉시스를 봤을 때 이 영화가 어떤 영화일까 하고 딱 봤을 때 중요 키워드는 식습관이었던 것 같아요.
식습관?
식습관.
음, 음.
식습관에 대한 영화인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뭐 제가 준비를 안 했다고는 얘기했지만 딴 건 몰라도 습관이나 식습관에 대해서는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좋겠다.
네. 어, 지, 네. 네. 음, 어, 재밌는데요?
그러니까 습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음, 네.
혹시 본인만의 좀 특이한 습관이 있나요?
특이한 습관이요? 어, 특이한 습관 좀 많은 편인데, 이상한 습관이 좀 많은데, 아, 당장 떠오르는 게 어떤 게 있을까? 일단, 저는 라면 취향이 좀 확고해요. 항상 물을 조금 덜 넣고 삼십 초 덜 끓여야 돼요. 그게 맛있더라고요.
음, 좀 짜게 먹는 스타일인가요?
네. 그리고 저 면 뿌는 걸 진짜 싫어해서,
그래서 삼십 초를 덜 익히는구나.
네. 아, 뭐, 예를 들어서 요리를 하잖아요. 요리를 하면은 면 요리를 해놓고 조금만 진짜 십 초만 지나도 먹기 싫어지는. <laughs> 그러니까 여자친구랑, 아, 그러진 않죠.
그러면 십 초 만에 다 드세요? 불기 전에?
그래서 애초에 좀 덜 익히고. 어떤 느낌이냐면은 뭐, 저 그래서 배달 음식도 뭔가 미리 시켜놓는 거 진짜 싫어요.
<laughs> 음. 아, 그럼 궁금한 게 있는데 여자친구분이 있으시잖아요.
네. 네네.
근데 보통 이제 여자친구랑 같이 식당을 가면 음식을 시켜서 나왔는데 나오면 이제 여자친구랑 사진을 찍어야 된단 말이에요.
네. 네. 아.
그거 되게 못마땅하겠네요, 그럼 사실.
아, 근데 저도 말하면서 좀 이상한데 저도 사진을 거의 무조건 찍어가지고 <laughs> 저도 음식 사진을 무조건 찍는 편이라 잘 모르겠네.
어, 아쉽네요. 이렇게 방어를 하시다니. 아. 아까 오면서 얘기했는데 여자친구분이 이거 인터뷰 나간다니까 전편을 봤다 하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분란을 만들까 했는데 만들어지지 않았군요.
네. 아, 맞아요. 되게 재밌게 보더라고요. 네.
아쉽습니다.
네. 아, 또 뭐 재밌는 습관 많을 텐데 뭐가 있을까?
저는 예를 들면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전 왼손잡이여가지고 그래서 전 테이블 끝에 앉아야 되고, 그리고 어렸을 때 근데 오른손을 쓰는 걸 좀 강요받았어요.
네. 어, 어, 그러네. 음,
왜냐면 우리 세대가 아직 그래도 어렸을 때 왼손 쓰면은 좀 예, 예.
음, 그죠. 저도까지도 그랬어요, 진짜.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저 양손으로 밥을 먹어요.
네. 이렇게요?
그러니까 숟가락은 오른손에 쥐고 젓가락은 왼손에 쥐어요.
네. 오, 뭐야. 겁나 신기하다.
양손으로 먹어요, 저는.
음.
그거는 좀 제 특이한 식습관이에요.
이, 이건 진짜 특이한 습관인데요?
그런 뭐 그런 거 없어요?
네. 아, 잠깐만요. 막 아, 하나 있다, 습관. 그, 뭐, 예를 들어서, 뭐, 찔릴 만한 짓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거짓말을 해요. 그래서, 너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몰래 뭐 먹었자면, 아니, 전혀? 이렇게 하면은 거짓말인 게 좀 티가 나는.
그건 그냥 거짓말 친다는 건 일단 인성이 안 좋은 거고, 근데 아니 그냥이라 했을 때 들켰다는 거 그냥 연기도 못하는 거, 그건 그냥 습관 이런 걸 떠나서 그냥, 그냥 별로인 건데요.
네. 그죠. 근데 들켜버리고. 그러니까 뭔가, <laughs> 뭔가 찔리는 짓을 했을 때, 아니, 전혀라고 하는 습관이 있어요.
<laughs> 어, 잠깐, 근데 나 전화나 이런 거 했을 때 아니, 아니요 전혀 이런 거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그, 종종 했던 것 같긴 해요. <laughs>
<laughs> 아, 이제 알겠다. 그러면 앞으로는 알겠다 이제.
아, 그러니까, 아, 이거 말하면 안 됐는데, 큰일 났네.
오케이, 이제 진심인지 아닌지 이제 구별할 수 있게 되었군요.
네.
좋습니다. 또 하나 이제 저번 시간에도 물어봤는데 이제 감독님들 모시면은 똑같이 제가 물어보고 싶은 질문이 하나 있거든요.
네. 네.
어, 작업을 할 때 어떤 곳에서 좀 영감을 받는지, 영감을 받는, 예.
영감이요? 영감을 받는 곳. 아무래도 다른 영화들을 보면서 좀 받는 것도 있고, 저는 예를 들어서 뭐 좀 필요에 의해서 글을 쓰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런 작품을 만들고 싶어서 만든다기보다 <laughs> 스스로를 좀 몰아세워요. 어떤 워크숍에서 제작해야 되는 일을 만든다거나 아니면은 선언을 해놓고 이때까지 영화를 만들겠다고 선언을 해놓고 그러고 글을 쓰기 시작하는데 그렇게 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음,
그래서 평소에 메모장, 메모, 그 아이폰 메모장에다가 맨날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마다 계속 정리해놔요. 그리고 그거를 잘 조합을 해가지고 영화를 만들거든요. 이번 영화도 사실 메모장에 그 엿을 날리는 릴스 이렇게 적혀 있고, 뭐 나에게 짜증난 사람들 날리는 그 과정, 그리고 뭐 알바를 하는 영화 감독 지망생 이런 게 여러 개가 적혀 있었는데 그걸 이렇게 잘 조합을 해서 만든 거라 전 그런 식으로 영감을 받는다는 질문이 좀 다르긴 한데 그런 식으로 좀 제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종의 숙제를 만들어 버린다는 거죠.
아, 그죠.
작품을 만들기 전에.
<laughs> 좀 뭔가 건강한 방향은 아닌 것 같긴 한데. <laughs>
근데 그럴 필요가 있어 보여요, 본인.
음,
왜냐면 저도 정말 게으른 편인데 이제 게으름 일, 이위를 다투는 사람이거든요.
네. 아, 네. 제가,
그 주변 사람들 중에.
제가 인팁인데 피가 구십육 퍼센트인가? 그 막 그러고 그래서.
너무 게을러. 아니, 오늘도 사실, 그러니까 여기 극장이 좀 머니까 제가 데리러 갔어요.
네. 네. 음.
한 사십 분을 기다렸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아, 근데 약속 시간이 열두 시인데,
너무 게을러. 그러니까 저는 약간 타입이 그래요.
열한 시 사십 분에 와갖고.
그러니까 타입이 약간 그래요. 저는 만약에 약속 시간이 뭐 열한 시다.
네.
그럼 불안하니까 한 시간 전에 가요.
네. 네. 어, 근데 저 갑자기 생각났다. 저도 그런, 아까 습관 물어보셨잖아요. 저는 약속 장소 이십 분 전에 무조건 도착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열한 시 사십 분에 도착한 거고. <laughs> 이십 분 전에 그래서 나가 있어요.
그럼 다행인데.
아, 아, 저 마지막.
어, 예. 우리 이제 클럽.
전 V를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해요.
<laughs> 아무튼 저희 클럽 제로 보러 갈게요.
네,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